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누르셔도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천전개미입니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주에는 제가 매매 영상을 통해서 리신 원칙 실전편을 올려드렸었는데요. 이번 주는 볼린저 밴드를 이용하는 스윙 매매 영상인 볼린저 실전편을 찍어봤습니다. 일단 저의 볼린저 밴드 영상을 아직 보지 못하신 분은 제가 지금부터 쓰는 용어들이 약간 생소할 수도 있으니 먼저 꼭 볼린저 밴드 설정부터 매매 기법까지 라는 영상을 시청하시고 다시 이곳으로 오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때는 지지난주 수요일 오월 십삼일인데요. 급격하게 상승 후 횡보 중인 약쟁이 거북이 한 마리를 목격합니다. 바로 동화약품이라는 종목인데요. 이 약쟁이 거북이를 제가 매수한 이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차트를 한번 보실게요. 이쪽에 보시면 일전에 이렇게 약간 상승 후 횡보를 준 이력이 있고, 이후 한번 급격하게 슈팅을 준 이후에 이 오월 사일부터 다시 이렇게 횡보 중입니다. 이렇게 슈팅 후 횡보하는 것을 보고 제가 이날 오월 십이일 이때쯤에 관심 종목에 추가해뒀습니다. 일단 이렇게 슈팅 후 횡보하는 종목들은 다음 슈팅을 기다리고 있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이 첫 슈팅은 이 종목을 피알하기 위한, 홍보하기 위한 쇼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후 횡보한다는 것은 다음 또 본게임을 위해서 다시 매집 중일 가능성이 있다는 소리입니다. 좀 쉽게 생각을 해보면 슈팅을 이렇게 크게 줬는데 그 이후 오른 만큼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거북이처럼 야금야금 횡보한다는 것은 누군가 계속 주가를 폭락하지 않도록 지지를 해주면서 계속 다시 사 모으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 약쟁이를 제가 더욱 주의 깊게 본 날은 바로 오월 십구일 이때부터입니다. 이십일선을 뚫고 내려가기도 했고 비교적 큰 음봉이 나왔죠. 그래서 뭐 횡보가 이대로 무너지나? 라고 단순하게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부터 더 주의 깊게 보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러면 수급창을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오월 십팔일부터 오월 이십이일 제가 말씀드린 기간이죠. 여기도 오월 십팔일부터 오월 이십이일 보이시나요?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했는데 이 기간 동안 외국인이 이 오 일 연속 엄청나게 매수를 했죠. 이렇게 큰 손에 매수세가 강했는데 도대체 왜 주가가 떨어졌을까요? 이번엔 프로그램 매매 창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투자자별 매매 동향 창은 공칠구육, 이 프로그램 매매 창은 공칠칠팔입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래요. 자, 그러면 이 프로그램 매매 창을 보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오월 십팔일부터 오월 이십이일 오월 십팔일부터 오월 이십일 순매수 수량을 보시면 이 외국인 전체 수급과 굉장히 비슷한 숫자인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좀 더 보시기 쉽게 제가 붙여드릴게요. 자, 보이시나요? 거의 동일한 숫자라고 보실 수 있죠. 이 말은 이 오 일간 매수한 물량이 거의 다 프로그램 매매로 이루어졌다는 소리입니다. 그럼 프로그램 매매가 무엇이냐? 바로 사람이 정해놓은 어떤 특정한 알고리즘에 의해서 시스템이 자동으로 사고팔고 하는 매매를 말합니다. 어, 쉽게 말해서 세력들이 하는 자동 감시 주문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상상 이상으로 그 알고리즘은 굉장히 디테일하겠죠. 이렇게 외인의 프로그램 매매 수급이 좋은데 주가가 떨어졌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원빈 현빈처럼 주가를 이렇게 올리려는 목적으로 매수한 것이 아니라 주가가 이렇게 떨어질 때마다 야금야금 야금야금 아주 얍삽하게 주가를 올리지 않는 범위 내에서 물량을 계속 쌓은 건데요. 떨어지면 조금 사고 떨어지면 조금 사고 이렇게 떨어진 만큼 왕창 사서 주가를 지키거나 주가를 올린 것이 아니라 오히려 떨어지길 기다리면서 최대한 저가에 야금야금 매수를 했다는 겁니다. 그들이 세팅해 놓은 저가를 찾는 알고리즘으로, 또 매수는 하되 올리지 않는 그런 알고리즘으로 프로그램 매매를 했겠죠. 이렇게 저가에 야금야금 매수를 했다는 건 또 무슨 의미일까요? 당연히 언젠가는 수익을 보고 팔려고 매수를 했겠죠. 그럼 간단히 말해 언젠가는 분명 오를 것을 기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덩달아 어, 이 외국인 형들이 그렇다면 그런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서 오를 기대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 동안 이 볼린저 밴드는 점점 좁아지면서 박스권 형태로 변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 이십일 일에는 거의 주가가 바로 이 볼린저 하한선에 닿았습니다. 이 수급과 덩달아 겹경사가 터졌죠. 이때 우리가 쓸 수 있는 볼린저 기법이 무엇일까요? 네, 바로 지난 그 볼린저 밴드 영상에서 제가 설명드린 기법 중 하나인 그중 가장 low risk low return 기법인 거북이 하단 기법입니다. 박스권이 형성됐을 때 하단에 사서 상단에 파는 바로 그 기법이죠. 근데 대부분 성격이 급하신 분들은 바로 이날 이십일 일 날 이날 여기서 매수를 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터치를 했을 때 꼭 그 다음날까지 보고 매수를 합니다. 바로 이 바닥이 아닌 이 무릎에서 사기 위함이죠. 안 그래도 로우 리스크이지만 리스크를 더 줄이면서 거의 확신에 가까울 때까지 제가 매수 타이밍을 잡기 위해 노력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음날을 보니 역시나 이 하단선에 튕겨서 주가가 위로 다시 올라오죠. 그리고 이날 이 수급을 다시 확인해보면 외국인들이 그 전날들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의 매집을 했습니다. 이때는 주가를 약간 올리면서 매집할 의도가 있다고 보일 수가 있겠죠. 자, 다른 프로그램 알고리즘이 다시 적용되고 있는 타이밍인 겁니다. 자, 그래서 이날 종가에 저는 바로 지금이다 생각을 하고 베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목표가는 이 볼린저 밴드 상단을 닿을랑 말랑하는 이 만 천삼백 원에 제가 잡았습니다.
뭐 정확히 이 볼린저밴드 상단이라든지 아니면 볼린저밴드 상단을 조금 넘어가는 이 정도에 제가 목표가로 잡을 수도 있지만 이 볼린저밴드 상단보다 한두 틱 아래인 이 만 천삼백 원에 제가 잡았다는 것은 역시 리스크를 한 번 더 줄인 겁니다. 이 볼린저밴드 상단을 튀어나갈 확률인 오 퍼센트의 확률에 제가 도박을 하지 않고 이 아래에 볼린저밴드 내에 위치할 확률인 구십오 퍼센트 확률에 제가 믿음을 걸고 베팅을 한 것이죠. 이 뭐 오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이 볼린저밴드의 기본적인 이론을 떠나서 저는 정말 몸소 느꼈습니다. 약간의 욕심을 좀 부려서 볼린저밴드 이 상한선보다 더 높은 이 정도에 제가 목표가를 잡아놓고 주문을 걸어 놓으면 여기서 체결이 안 되고 정말 이 정도까지만 올랐다가 튕겨서 다시 아래로 내려가 버리는 나날들이 진짜 거짓말같이 구십오 퍼센트에 가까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미련 없이 무조건 이 상한선보다 살짝 아래에 걸어 놓습니다. 자, 분명 종가 베팅이고 장이 끝났는데 어떻게 제가 매도를 걸어 놨나? 네, 감이 벌써 오시죠? 제가 항상 말씀드린 제가 스윙할 때 주로 쓰는 자동 감시 주문으로 제가 걸어 놨습니다. 자, 이게 오월 이십육일 영상인데요. 제가 금요일 오월 이십이일 날 자동 감시 주문을 걸어 놨는데 그날은 이제 금요일 날 장 종료된 후에 제가 걸어 놨기 때문에 그 다음 영업일인 월요일 오월 이십오일부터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죠. 이익 실현 십구 퍼센트, 이익 보전 만 천삼백 원, 손실 제한 삼 퍼센트 이렇게 제가 걸어 놨었습니다. 제가 뭐 말씀드렸다시피 이익 실현은 거의 뭐 로또에 가깝고요. 이익 보존이 현실적으로 체결되는 내 마음속의 가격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고 제가 예전 그 자동감시 주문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이곳에 만 천삼백 원으로 제가 걸어놨습니다. 왜 이 이익 실현이 로또인지 이때 잘 체결이 안 되는지는 저의 자동감시 주문 가장 첫 번째 영상을 보시면 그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참고해 보시길 바래요. 자, 그래서 이 영상은 오월 이십육일 영상이고요. 월요일이었으니까 화요일날 영상이죠. 제가 월요일은 따로 녹화를 하지 않았어요. 그날은 그 최근에 올려드린 잔고 편입 영상 제가 제작 마무리 중에 있어가지고 뭐 매매도 하지 않고 녹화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천육백만 원 정도 제가 만 이백오십 원에 금요일날 종가 베팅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월요일날은 거의 뭐 움직임이 없었던 것이 보이시죠? 보시면 여기 종가가 한 틱 올라서 만 삼백 원에 마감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다시 장 시작합니다. 제가 이날은 뭐 당연히 아무 행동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 개시했습니다.
네, 동시호가가 들어가는데 거의 뭐 하루 종일 몇 틱 내에서 아주 느린 거북이 같은 움직임을 보여줬죠.
장 마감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날은 만 백오십 원에 저의 평단보다 두 틱 아래 마감이 됐습니다. 거의 뭐 지금 이게, 이게 오늘의 고가고 이게 오늘의 저가인데 이 안에서만 정말 거북이같이 천천히 움직였던 것이 보이시죠? 네, 여기 일봉을 보셔도 뭐 거의 다시 횡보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아주 느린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날 음봉을 보여줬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날도 음봉을 보이면서 이 이십 선을 뚫지 못하고 다시 떨어진다면 이제 그때는 제가 대응을 해야겠죠. 그래서 제가 그 정도의 또 손절 라인을 자동감시 주문으로 잡아놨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날인 오월 이십칠일 영상입니다. 장 시작 전인데요. 어, 이날 역시 제가 몸이 좀 많이 안 좋았기 때문에 저는 자동감시 주문 걸어놓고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서 녹화만 틀어놓고 다시 약 먹고 침대 가서 잤습니다. 근데 보면 이날은 약간 갭 상승을 보여주려는 낌새가 장 시작 전부터 지금 보이고 있죠.
개시했습니다.
자, 장 시작 됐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거북이 같은 움직임을 보여줬던 이 약쟁이가 오늘은 확실히 약을 빨았습니다. 훨씬 더 좀 바쁘게 움직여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아, 그리고 이날 제가 전날 이익 보전 가격을 만 삼, 만 천삼백 원에 걸어놨었는데 이날 제가 이 만 천이백오십 원으로 좀 하향 조정을 했어요. 왜냐면 여러분 기억나시죠? 볼린저 밴드는 후행성입니다. 주가가 결정나고 이 볼린저 밴드가 결정이 나는데요. 이 상한선이 제가 샀을 때보다 이렇게 살짝 아래로 내려온 거 보이시죠? 그래서 저도 똑같이 이 상한선보다 한두 틱 아래인 만 천이백오십 원으로 다시 설정을 해놨습니다. 한 틱 아래로 떨어뜨린 거죠, 목표가를. 그만큼 제가 또 저 한 틱이라도 리스크 관리를 한 겁니다.
체결되었습니다.
네, 여기 보이시죠? 자동 주문. 방금 이백오십에서 만 천삼백 원까지 올라갔다가 거기서 다시 상승하지 못하고 만 천이백오십 원에 자동 체결되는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여러분, 왜 이익 보존에 체결될 확률이 높은지 감이 잡히시죠? 이렇게 제 목표가인 만 천이백오십 원에서 한 틱 오른 만 천삼백 원까지 올랐다가 다시 한 틱만 떨어져도 바로 체결이 됩니다. 왜냐면 이익 실현 가격으로 잡았던 십구 퍼센트까지 오르지 않고 다시 이익 보존까지 도달했을 때 이게 체결이 된다는 원리인데요. 그게 뭐 어마어마한 상승이 아니고 이렇게 한 틱 올랐다가 다시 떨어져 버려도 체결이 되기 때문에 이익 보존에 설정해 놓은 가격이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이 목표가로 설정해 놓으셔야 할 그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팁을 드리자면 이 만 천칠백 원 보이시죠? 이 브이아이의 바로 아래 호가, 이 호가의 이익 보존 가격을 설정해 놓으시면 그나마 이익 실현 가격까지 점프를 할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왜냐면 만 천칠백 원에 보존을 설정해 놨는데 칠백오십 원까지 올라서 브이아이가 걸리고 그 다음에 점프해서 시작한 다음 계속 상승할 확률이 있겠죠. 그래서 제가 예전에 어, 자동감시 주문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경험했던 이익 실현 가격에서 실제로 이익이 실현된 케이스는 이 브이아이가 걸려서 점프해서 간 케이스가 대부분이었습니다. 뭐 하지만 브이아이가 걸려서 만약에 하락한다, 브이아이 이후에 하락 출발을 한다 하면은 브이아이가 끝나자마자 바로 매도 체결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리스크도 관리를 할 수가 있고요. 하지만 그날 이 브이아이 호가까지 가기에는 무려 십 퍼센트라는 가격이 시초가 이후에 상승해야 되기 때문에 물론 그만큼 상승하려면 그만큼의 리스크를 걸고 기다려야 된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브이아이가 걸렸는데요. 저는 뭐 브이아이가 걸렸는지 팔렸는지도 모르고 지금 침대에서 곤히 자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주 땀을 쭉 빼고 수면을 취하고 나서 점심쯤 일어나서 확인해 보니까 역시나 체결이 돼 있더군요. 어, 장중에는 이 이후에 생각보다도 더 많은 슈팅을 보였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역시 별 신경 쓰지 않습니다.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딱 제 생각대로 주가가 움직였고 딱 내가 이 종목을 매수하기 전부터 정해놓은 그 원칙대로 매수 매도했다는 엄청난 그 승리감을 만끽했기 때문에 어, 크게 미련이 없습니다. 말씀드렸죠. 어, 제가 정해놓은 원칙 이 이상에서 매도하는 것은 정말 독이 든 성배입니다. 저기서 한번 먹었다가는 저 기억 때문에 다음에 볼린저 기법을 제가 다시 쓸 때 정말 멘탈이 녹아내리는 경험을 하는 날이 분명히 옵니다. 예를 들어 이 기억 때문에 이 볼린저밴드 상단보다 더 위쪽에 제가 매도를 걸어 놓았는데 딱 이 상단만 터치하고 내려오면서 그 이후 한 달 동안 주가는 계속 하락만 하는 그런 경험을 저는 수도 없이 해봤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거 봐도 아무런 미련이 없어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 타점 차트를 보면서 다시 설명드리면, 자, 이게 오늘의 종가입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정말 윗꼬리를 달고 기가 막히게 볼린저 밴드 상단 근방에서 마무리했죠. 아주 세게 올라갔다가 세게 튕겨 나왔습니다. 제가 만 천이백오십 원을 목표가로 매도를 했는데 뭐 그 바로 한 틱 위인 제가 제일 처음에 목표가로 설정했던 만 천삼백 원에 마무리가 됐습니다. 물론 뭐 이 다음날 오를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지만 그거는 이제 저의 안중에도 없습니다. 왜냐면 저는 분명히 처음 매수할 때부터 볼린저 거북이 하단 기법으로 하한선에 터치했을 때 사서 상한선 터치했을 때 파는 그 원칙을 정하고 들어갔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이 타점 차트를 보시면 딱 이렇게 네, 이날 이십이일 종가에 매수해서 이십칠일 볼린저 밴드 상단에 닿을랑 말랑하는 약간 아래 시점, 지금 여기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살짝 올라가고 있는 거는 이날 종가가 결정되고 나서 후행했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는 거고요. 저는 이 가장 아래에 있었던 이날, 이날 제가 타점을 잡았기 때문에 이날에 예측을 하고 만 천이백오십 원으로 잡은 겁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이날이 만 천이백구십오 원이죠. 그래서 약간 아래인 만 천이백오십 원에 잡았고 그때 체결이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타점 차트를 보면서 다시 설명을 드리면 이 상승 후 횡보 이때부터 지켜봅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수급 차트, 프로그램 매매 차트를 확인해서 여기서 떨어지는데 도대체 왜 떨어지는지, 그리고 떨어지면서 특이한 상황이 없는지, 이 이십일선을 깼기 때문에 제가 이걸 포기해버려야 되는지 아니면 오히려 기회가 되는지 제가 프로그램 매매창과 수급창을 통해서 어, 지켜봤고요. 그래서 자신들이 주가를 올리려는 세력이 아니라 올라갈 것을 기대하는 세력의 저가 매수 행태를 파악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덩달아 기대를 했고요. 마침 볼린저 밴드 박스권이 형성되고 있고, 그래서 거북이 하단 기법을 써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하단을 맞고 튀어오른 이날 종가에 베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날부터 이 볼린저 밴드 상단에 제가 매도 타점을 걸어놓고 그냥 마냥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바로 오늘 이십칠일 장중에 제가 걸어놓은 만 천이백오십 원에 자동 매도가 되었고요. 종가도 정확히 이 근방에서 형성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백오십오만 팔천백이십이 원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나이스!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만약에 이 종목을 제가 오늘 시초가에 매입을 해서 고니 원칙을 적용을 시켰었다면
난 딴 돈에 반만 가져가.
제가 오늘 매도한 타점과 거의 비슷한 타점에서 매도를 했었어야 합니다. 이 보시면 고가가 이십이 퍼센트고 종가가 십일 퍼센트죠. 그럼 거의 뭐 오늘 고가의 절반이 오늘의 종가란 소리죠. 딴 돈에 반만 가져간다. 자, 이렇게 정말 귀신같이 볼린저 근처에서 마무리해버리는 데에는 뭐 여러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제가 볼린저를 절대 무시하지 않는 이유는 어디까지나 순수하게 통계에 근거한다는 겁니다.
요즘 세상 모든 것들이 바로 빅데이터에 많이 의존하는데요. 주식 또한 볼린저는 그 비슷한 맥락이라고 보시면 돼요. 대통령 선거할 때 사전에 여론조사를 왜 하나요? 고작 표본 천 명 정도 남짓으로 도대체 어떻게 오차범위 몇 프로 이내라며 선거를 예측할 수가 있는 거죠. 바로 이게 통계의 무시무시한 힘입니다. 제가 뭐 경제학과를 나와서 그런지 너무 통계 통계 하는데 이 통계라는 놈은 정말 무시무시하기 때문에 절대 무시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은 이 볼린저 밴드 기법을 통해 스윙 매매하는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어떠셨는지요? 어, 종목 선정 이후부터 제가 매도하는 그 순간까지 제가 영상으로 다 보여드렸는데 여러분이 좀 참고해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다행히 감기가 조금씩 회복하려는 모습을 보이고는 있어요. 예, 고점을 찍고 다시 제 컨디션 밴드 박스권 안으로 회귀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댓글에 많이 걱정해 주신 덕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천전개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